예, 됐습니다. 아, 어제도 그렇고 며칠 전에 우리 오늘 출근길에도 질문이 하나 들어와가지고요. 네, 시간에 잠시 내가 강좌를 하나 드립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제가 카페에 SWF를 가지고, 예, 동영상을 만드는 프로그램이 있을 겁니다. 지금 이는 우리 카페 울산의 새벽바람님에서 이 이제 동영상 하나하나 버튼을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었을 거예요. 이건 버튼 하나에다 URL 주소를 걸어갖고 이런데 만드신다고 수고 많았습니다. 이것도 SWF니까 동영상이 안 들어오나, SWF 저장했는데, 그러면 안 되나? 이거는 안 됩니다. 왜냐면 안에 버튼 자체에서 그 파일 확장자가 SWF하고 우리 MP4하고는 전혀 다른 개념입니다. 예, 그래 아시고 이건 안 되니까, 제가 설명을 다시 한번 드릴 테니까, 아시죠? 그래서 제가, 우리 카페에 제가 알기만 해도 한 네 분 정도가 컴퓨터 강사, 뭐 복지관이나 정보센터에서 지금 강사로 하고 계신 분인 줄 알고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는 저대만 잘할 수 있는데, 그 울산에 계시는 <laughs> 우리 어느 분 여사님께서 그것도 강사하신 분인데, 아, 이걸 안 되는 질문이 너무 당황스러워 가지고 내가, 이거는 절대 될 수가 없겠지요. 예, 이거는 하나하나의 버튼을 링크를 걸어놨기 때문에 URL 주소를 걸어놨지 않습니까? 그지요? 아마 이 스피커는 아마 GIF로 이런 모양이 있을 거예요. 예, 선풍기 이것도 뭐 그런데, 자, 내가 다시 설명 드리니까 잘 따라와 보십시오. 어떠냐면 제가 옛날에 이걸 만들었을 겁니다. 이거는 제가 만드는 게 아니고요. 자, 이걸 보시고 눈치 빠른 분들은 눈치를 채는데 눈치를 못 채시는 분들이 많아요. 제가 여기에서 왜 이거 무브를 줘놨겠습니까? 무브를 줘야만이, 예, 무브를 안 주니까, 이 SWF가 SWF가 바로 들어오는 프로그램은, 스튜디오 10 이것밖에 없습니다. 물론 이 친구가 지금 제가 이 친구 삭제를 해도 이거 뭐 작동되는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 제가 이 무브를 주는 이유는 이 프레임을 줘야만이만 SWF로 들어오더라고요. 아마 여러분 다 아실 거예요. 이거 여러분 이거 제가 만든 건 아닌데, 예. 아마 여러분 아시죠? 이거 물결 효과 나오고, 뭐 단풍잎 떨어지고 아시죠? 이거 만드는 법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버튼 스크립트 이런 건 전혀 안 된다는 걸 꼭 아십시오. 여기서 지금 이 상태에서 저장해 가지고, 예, 저 뭡니까? 저장해 가지고 이 상태는 물론 스위치 SWF로 올리면 잘 되는데, 이걸 동영상으로 불러올라 그러면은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무브를 줬습니다. 무브를 줘야만 이 프레임이 흘러야만 그 프로그램에서 읽어오더라고요. 전들 뭐 이거 뭐 저 누구한테 배운 것다 이것도 마시다가 프로그램 구하다가 보니까 이렇게 됐는데 왔는데요. 이렇게 무브를 준 이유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다시 설명을 하나 더 드릴게요. 어떠냐면, 자, 한번 봅시다. 이거 우리 제가 좀 전에 방금 했는데, 이거 광주 정 선생님입니다. 40년 만에 광주 가족분들과 <laughs> 경주 여행 가셨다 해가 저한테 포토를 보내가 너무 얼마나 반가운지. <laughs> 예. 자, 이 사진은 그냥 여러분 보십시오. 제가 그냥 뭡니까? Transform 효과만 줬습니다. 그 다음에 무브가 뭐죠? 무브 줬고, 그럼 그 다음에 2번 장에다가, 두 번째 장에다가, 아시죠? 두 번째 장에다가 뭐 효과를 제가 줬습니다. 간단한 기본 효과만 줬습니다. 페이드를 주고, 무브를 줬습니다. 무브 줬으니 가만히 있을 거 아닙니까? 글자는 제가 transform을 줬습니다. 줬습니다. 이것도 예를 들어 제가 해보겠습니다. 요것도 여러분 보십시오. 자, 여기 지금 플레이 해보면은 이런 식으로 나올게요. 여기 음악을 넣으면 음악은 안 들어, 음악 넣는 건 안 들어옵니다. 스위치에 또 음악, 예. 동영상 편집 프로그램, 자, 요렇게 될 거예요. 예. 자, 되지, 그지? 제가 이걸 좀 하고, 자, SWF로 저장하겠습니다. 저장하고, 이거는 왜냐하면 제가 무비 클립을 안 묶어버렸지, 세 개 다. 예, 무비 클립을 안 묶어버렸지요. 자, SWF 하고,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됐지요. 그 다음에 얘 세 개를 묶어버립시다. 예, 묶어가지고, 야, 왜 선택이 안 돼? 어씨. 선택이 됐지, 그지? 선택해갖고, 여기서, 그룹에서 무비 클립을 묶어버리잖아, 그지? 자, 요 상태로 해도 아마 이게 작동되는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 작동되는 데는. 아시겠지? 그지? 무비 클립을 묶어버려. 요 상태에서 내가 정쌤 2로 내가 저장해 보겠습니다. 자, 비교해 드릴게요. 정쌤 1에서, 자, 정쌤 1으로 해가 저장하겠습니다. 자, 저장이 됐습니다. 그죠? 자, 그리고 이제 스튜디오 10을 제가 실행을 시켰습니다. 아마 뭐 이렇게 뜰 겁니다. 이렇게 뜨면은 뭐 이것도 여러분 좋아하시는 뭐지요? 파워 디렉터리하고 같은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근데 SWF 들어오는 프로그램, 이 프로그램밖에 없습니다. 예. 자, 여기 쓰시지요. 여기서 내가 이 친구를 누워, 여기서 보면 여러가지 뭐 오브젝트 같은 게 이렇게 많이 씁니다. 이렇게 많이 들어있을 거예요. 여러분 컴면 이게 안 뜰 겁니다. 자, 플래시 애니메이션 놔놓고 왔습니다. 놓고, 요 친구를 풀어 해갖고, 정쌤 요거는 무비 클립을 안 묶었는 거지요. 제가 불러보겠습니다. 오, 들어왔습니다. 흰 거는 앞부분에 자, 들어왔습니다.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아, 정상적으로 잘 되지 보십시오. 예, 정상적으로 됩니다. 그런데 아까 내가 이거 무비 클립을 묶어놓는 걸 내가 한번 불러볼게요. 무비 클립을 묶어놓는 걸. 요거는 불러와도 들어오기는 들어오는데, 들어왔지? 여기 안 들어옵니다. 아시겠지요? 왜? 오늘 무비 클립 묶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해 분명히 가시지요? 무슨 이야기냐? 이것도 얘를 무비 클립을 묶어놓은 거 쓰려고 하면 여기서 무브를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무브를 줘놔야만, 프레임을 줘놔야만 얘가 읽어옵니다. 아시겠지요? 뭐 글자 테두리 엮고 하는 건 여러분 다 아시니까 뭐 vortex 날라 들어온 거든지, 저도 옛날에 이 프로그램 알기 전에는 이걸 뭐 하려고 하면 SWF를 캠타시아로 녹화하든지 뭐 변환 프로그램을 하고 변환하고 하면 화질이 상당히 흐릴 겁니다. 자, 됐습니다. 그러니까 아시겠지, 그죠? 이 글자 테두리였고 뭐 vortex 저가 날라와 날라나가는 그런 기능은 다 아실 거고요. 스위치 좀 했을 분들은 자, 여기서 자, 제가 해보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사이즈를 좀 적게 맞췄다, 그지요? 여기서 이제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넣고 경로가 어디에 되어 있냐면 바탕화면에 되어 있네. 그냥 뭐 그냥 하겠습니다. 예. 예. 저장이 지금 되고 있습니다. 예. 무비 클립을 못 갔으면 아시겠지요? 제가 무브를 주는 이유를, 예, 또 저는 글자를 금방 한다고, 글자도 좀 테두리도 엮고 효과를 이쁜 거 이으면 이쁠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뭐 이제 이거는 베가스에 들어든지 에펙에 들어든지 다 들어옵니다. 오케이가 됐다고 나오네요. 자, 제가 끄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스위치 누르고 조금 전에 했는 요거거든요. 앞부분에 흰 게 나오는 건 제가 transform 주면서 앞에 비어 있어서 그렇습니다. 예, 깨끗하게 잘 나오지, 화질이. 예, 전혀 뭐 이거는 이제 동영상입니다. 동영상 보십시오. 화질이 아주 깨끗하게 잘 나옵니다. 아시겠지? 그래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예, 그래 한번 해보시고요. 보십시오. 마치겠습니다.